다 같이 사도신경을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 사백십이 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거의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마음속에 솟아나 이 평화는 깊이 묻힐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아니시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딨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 잠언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오늘 <clears throat> 현대인들의 질병 가운데 아주 고약스러운 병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불면증이라고 하는 병입니다. 많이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잠을 이루지 못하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는 만성불면증 환자들이 세계 인구의 약 십 퍼센트 이상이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지금부터 한 구 년 전의 통계 자료에 의하면은 그 당시만 해도 만성불면증 환자 수가 삼십팔만 삼천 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우리 인생이, 우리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는 이 잠이라고 하는 것은 피로회복과 활력을 주는 중요한 요소인데, 밤으로, 이 잠으로 회복하지 못하게 되면은 삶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가져다 줍니다. 불면증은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도 여러 가지 부작용과 여러 질병을 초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 불면증으로도 심장병 사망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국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대병원 수면의학센터는 불면증 환자들이 수면장애가 전혀 없는 사람들과 비교할 때에 심장병 사망 위험이 팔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 여성의 네 명 가운데 한 명이, 남성은 다섯 명 가운데 한 명이 불면증을 앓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괴로운 것은 불면증은 뚜렷한 치료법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잠을 달게 자는 것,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복잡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숙면의 행운을 누릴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현대의학이나 심리학에서 불면증 치료를 위해서 많이 연구하고 수없이 많은 논문들을 발표하기, 발표하기도 했습니다마는 아직까지도 뾰족하고 명쾌한 해답을 찾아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불면증 치료에 대한 확실한 해답이 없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 간단히 해결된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어떤 성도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삼 편 오 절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이 고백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가장 훌륭한 왕으로 세우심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아들의 호전적인 성격을 아는지라 급하게 신하들과 함께 도망을 갑니다. 맨발로 울면서 도망을 갑니다. 아들에게 쫓겨서 맨발로 신하들 앞에서 도망가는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이렇게 신하들과 함께 도망을 쳐서 나루터를 건너고 야전에 텐트를 치고 그리고 거기서 잠을 잡니다. 어제 아들이 군대를 이끌고 어, 언제 아들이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 순간에도 다윗은 잠을 푹 잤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 편 오 절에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비록 쫓겨다니는 몸이지만, 비록 야전에서 유숙하지만 그것도 자기를, 자기가 낳은 아들에게 반역을 당하고 수많은 신하들 앞에서 마음고생이 이루 말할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은 그럼에도 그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자기 모든 것을 맡기고 단잠을 잘 수 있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함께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을 붙잡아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무엇이겠어요? 믿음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앞에서 사는 성도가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능력이지요. 본문에도 잠이 달게 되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우리가 잠만 단 것이 아니죠. 요즘 과일 팔러 다니는 사람들 중에 짐차에다가 확성기를 틀어놓고 달달한 딸기, 참외, 수박, 사과배 왔습니다 하고 외치는 이 소리를 우리가 자주 듣지요. 달달한 것은 다 좋아하죠. 내가 누운 즉 잠이 달리로다. 하나님의 백성이 여러 가지 어렵고 고통스럽고 견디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불면증에 걸리지 않고 잠을 달게 자고 가볍게 신선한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박차고 일어나서 무거운 짐을 벗고 깊은 번민에서 툭툭 털어버리고 힘있게 희망의 세계로 도전하여서 내 인생을 반석에 세워나가는 방법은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아들아, 내 아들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늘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단잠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에 보면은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완전한 지혜란 뭘 말할까요? 오류가 없는 지혜를 말하죠. 이 세상에 오류가 없는 것은 없습니다. 인간이 행하는 모든 것에 오류가 있고 모순이 있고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똑똑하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때로는 자기 모습에, 자기 모순에 빠지기도 합니다.
인간 사고 자체가 한계에 처해 있고 지극한 이기심과 욕망과 죄와 악과 더러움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지혜는 완전하신 하나님께만 있고 또 하나님께 대한 믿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아는 것과 경외하는 것이 바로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십일 절 보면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수성시키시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에 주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모든 좋은 것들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자만이 그 마음에 하늘의 평안이 깃들고 그리고 잠도 달게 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걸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맡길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리고 맡길 때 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혹시라도 내가 불면증에 걸렸다면 오늘 주신 말씀대로 불면증을 다 쫓아버리는 그런 놀라운 능력의 역사, 해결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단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이 불면증에서 우리가 해방될 수 있도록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 시간 주님께 찾아가 주셔서 단잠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의 진정한 위로와 평강이 임하게 하시고 치유와 해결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각 가정마다 모든 기, 기도의 제목들을 일일이 터치하시고 응답해 주셔서 아름답고 선한 삶을 살아가는 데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늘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 성도들의 생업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의 모든 생업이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취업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불철주야 준비하며 기도하고 있는 저들에게 지혜와 총명과 명석함을 주시고 합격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갈등과 번민 중에 있는 성도들, 갈등의 문제, 번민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말씀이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거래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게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만날 때에 참으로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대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고 저들 주 앞으로 인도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상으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